초등학교부터 그림을 그렸어요. 그림 그리는 게 유일하게 제가 질리지 않고 엄청 좋아하는 일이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그림을 계속 그리고 사실 대학교도 저는 패션 아니면 순수 미술을 하고 싶었는데 우연찮게 건대 이제 금속공예과를 들어가게 <laughs> 됐어요. 그래서 금속공예에서 공부를 하는데 사실 이게 대학교에 들어가면 모두 다 좀 한 번쯤은 느낄 것 같아요. 내가 배우고 싶었던 게 이게 아닌데 내가 지금 이걸 배우려고 그렇게 오랜 시간 <laughs> 그림을 그렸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되게 속상해하고 있던 찰나 내 전공 과목 버려두고 이제 패션 일러스트 페디과의 부전공인 패션 일러스트 수업을 이제 듣게 가는 거 되었어요. 룰루랄라 신나가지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일러스트를 하는데 너무 재밌었죠. 막 그림 그리고 패션 또 좋아하니까 그쪽에 그림 그리고 하는데 아무리 그려도 뭔가 얼굴 쪽에 그림을 그릴 때 좀 내가 이렇게 그림을 못 그렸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얼굴에 집착을 하기 시작하면서 내가 얼굴을 좀 잘 그려봐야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찾게 된 게 이제 구 메이크업 포에버 아카데미라고 구헤라 메이크업 아카데미를 다니게 됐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일러스트를 시작했는데 얼굴을 이제 그리기 시작하는데 단순하게 흑백이 아니고 컬러를 넣고 상황에 따라서 컬러 메이크업도 되고 다양한 메이크업을 얼굴 일러스트를 하다 보니까 진짜 너무 행복하고 <laughs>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금속 공예를 할 게 아니라 이걸 해야겠다. 이게 내 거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학교를 휴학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메이크업 일을 아카데미를 다녀서 수료를 하고 메이크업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이게 저의 이제 이 일에 빠지게 된 계기인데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여러분한테 그런 얘기해요. 대학교 갔는데 그게 아닌 것 같으면 중간에 관둬도 돼. 왜냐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걸 찾았을 때 내가 이거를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면 그냥 관둬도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남들이 멀쩡한 학교 안 다니고 왜 관둬라고 말할 때 혼자서 관두고 이제 이 일을 하는 동안 정말 부모부터 시작해갖고 엄청 많이 욕을 먹었는데 제가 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으니까 지치지 않고 계속 이걸 꾸준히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이쪽 일을 하고 싶다면 이 정도의 열정이 있다면 그냥 들어오시라고 <laughs> 말씀해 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렇게 제가 열심히 일을 아무리 해도 힘든 부분은 확실히 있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이 일을 하는데 화장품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되게 비싸잖아요. 정말 비싸요. 내가 사고 싶어서 쓰고 싶은 걸 다 써보려고 해도 한두 개도 아니고 가격이 1,000원, 2,000원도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저는 일을 정말 열심히 했어요. 진짜 한 메이크업을 시작하고 5년, 6년 정도는 거의 잠을 3시간, 4시간 자고 아침에 일하고 저녁에 일하고 들어와서 딴 거 하고 막 이렇게 저에 대한 시간이나 제가 휴식을 가지는 걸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정말 돈만 벌고 사고 싶은 거 화장품 사서 테스트해보고 이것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좀 많이 힘들었던 부분은 역시 돈이었습니다. <laughs> 제일 많이 물어보는 부분이긴 한데, 그래서 돈이 좀 많이 힘들었는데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 하기도 해요. 블로그 하면 돈 많이 벌지 않냐? 블로그로 돈을 엄청 벌 수 있는데 왜 블로그로 돈 안 벌고 힘들게 일해서 돈 벌면서 어렵게 살아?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거는 좀 자기의 그런 성향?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자기 생각이랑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 많이 벌고 싶으시면 상업적인 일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제가 처음에 시작해서 빠져들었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이 일 자체에 빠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정말 발전시키고 내가 공부하고 내가 알아가고 싶고 정말 내 걸로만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돈을 이걸로 벌기는 되게 힘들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있는 그대로 솔직한 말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돈과 관련이 되면 솔직해질 수 없는 부분이 있고 내가 하기 싫어하는 부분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충동이 일어나서 돈과 이제 성향과 엄청 많이 싸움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기가 사실은 제일 힘들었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말은 그냥 공익 광고를 만들지 아니면 TV 광고를 만들지 그냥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부분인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하나 힘든 점은 제가 이 메이크업 아티스트 일을 시작했을 때는 워낙 초창기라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모두 다 그 일은 왜 해? 라고 말을 하는 시기였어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메이크업 아티스트 되고 싶다, 하고 싶다 이런 게 아니라 누구한테 물어봐도 그건 왜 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시기여서 내가 대학을 다니다가 이걸 관두고 이걸 한다는 것 자체를 아무도 이해를 안 해줬어요. 그러니까 만나면 사람들이 다 하는 얘기가 다시 대학교 가. 왜 그거 하고 있어? 이 얘기뿐이었어서 그게 되게 힘들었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좀 더 내가 배우는 이런 것들을 더 많은 분들한테 알려주고 같이 보여주고 싶고 나만의 포트폴리오로 만들고 싶어서 시작한 블로그 같은 경우도 그 당시에는 SNS도 초창기라서 <laughs> 블로그도 인식이 안 좋았어요, 사실. 그래서 블로그를 하면 이제 같이 메이크업을 배운 친구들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왜 시간이랑 돈 낭비하냐? 그런 일 하지 말아라. 그냥 차라리 취업해서 일을 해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듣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10년 가까이 이 일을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건 아무래도 이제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다른 일반인들은 저를 어떻게 보든지 그건 큰 중요함은 아니지만 제가 가까이 있는 친구들, 가족들, 또 같이 일을 하는 친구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좋게 보지 않는다는 그런 점이 제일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정말 매일매일 너무 슬플 만큼 힘들었지만 지금은 오히려 그때 그렇게 친구들이 왜 이런 일을 했니? 라고 말했던 친구들이 너 잘 됐더라 <laughs> 이렇게 얘기해주고, 또 아카데미 강사님, 저를 가르쳤던 저희 선생님께서도 연락이 오셔서 널 가르쳐서 뿌듯하다 이런 얘기를 듣기 때문에 지금은 되게 많이 행복하고 정말 내가 이 길을 선택한 걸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